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산업 연구단지 입주기업 지원실장 양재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환경산업 연구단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환경산업 연구단지는 창업부터 해서 연구개발, 그리고 사업화, 해외 진출까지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기업들이 어, 홀로 사업을 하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 있으실 걸로 보여지는데, 어, 좀 체계적으로 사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지원을 받고 그 부분을 통해서 뭔가 좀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연구단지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저희는 위치는 인천 서구에 있고요. 뭐 환경공단 옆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 천오백억 정도의 그 국비를 들여서 어, 조성이 되어 있고, 어, 십칠 년 칠월 달에 개소를 했습니다. 어, 환경부가 이 실제로 이제 조성을 한 부분에 대한 것들 저희가 위탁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연구단지는 어, 총 세 개 실이 서로 이제 협업을 해서 원팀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아, 조금 전에 발서, 그 발표를 했었던 기획운영실, 그리고 어, 제가 소속되어 있는 입주기업들을 유치를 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입주기업 지원실, 그리고 안전관리실이라고 해서 이제 시설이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설을 관리를 해주고, 어, 기업들이 좀 더 편안한 여건 하에서, 어, 근무를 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는 안전관리실, 이렇게 지금 세 개 실이 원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입주해 있는 기업들은 약 백삼십 개 정도 기업이 있고요. 그래서 벤처가 약 삼십 개, 그리고 일반 기업이 약 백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다 이제 시설에 입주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총 이제 시설 전체적으로 보면 약 이백십오 개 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연구 사무실, 뭐 실험실, 또 뭐 피티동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실들이 있는데, 이백오십, 이백십오 개 실 중에서 약 지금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저희 이제, 어, 입주율을 유지를 하면서 계속 하고 있고, 아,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새롭고 좀 더 창의적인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항상 열려 있게끔 그렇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이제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어, 연구시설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기업들이 이제 보는 우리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한 게 이제 파일럿 테스트 동이라고 해서 이제 기업들이 이제 뭐 기술 개발하고 나서 이제 단독으로 이제 뭐 시설을 운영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는 이제 대기라든지 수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하폐수 부분들이 다 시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실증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원 시설 중에서 뭐 여러 가지 쪽이 있긴, 있긴 하지만은 시제품 제작실이라고 해서 이제 기업들이 이제 뭐 금형을 하려고 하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제 근데 금형 전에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해야 되는 부분이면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이게 이제 잘 그 규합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테스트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아, 그런 부분들을 안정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비슷한 음, 내용이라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어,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저희 그 보면은 좀 정주 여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좋아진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 이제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상당히 이제 좀 그 업그레이드 돼서 기업들이 오셔서 이제 식사하는 데에도 좀 대단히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게스트하우스라고 또 되어 있는데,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어 뭐 바이어라든지 아니면 누구 이제 뭐 지방에서 출장 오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뭐 또 멀리 왔다 갔다 이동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편의점이라든지 카페 이런 부분도 이제 이디야라고 하는 이제 좀 좋은 브랜드 있는 기업들이 들어와 있고, 또 지에스 이십오 시 같은 편의점 이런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어 기업들이 뭔가 와가지고 어 근무하는 환경뿐만 아니라 다른 편의시설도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어떤 기업들이 입주를 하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저희는 이제 일반하고 이제 벤처라고 하는 두 부분으로 지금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벤처 기업들은 창업 칠 년 이내에 예비 창업 기업이라든지 창업 칠 년 이내의 기업들이 이제 초기 기업들을 좀 대상으로 입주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일반 기업은 그거하고 상관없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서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이 어, 입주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게 되면 어, 일반은 최대 사 년까지 할 수 있고, 벤처는 어, 최초 이 년 그리고 매 일 년마다 계약 연장 평가를 통해서 입주를 더 연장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는 상시로 지금 입주를 지금 어, 받고 있는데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저희가 이제 평가를 보통 연, 어, 한 육 회 정도, 일반도 육 회, 뭐 벤처도 한 육 회 이상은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직접적으로 유치도 하기도 하고, 이제 또 아름아름 이렇게 소개를 받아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 최소 한 연 육 회 이상 정도는 각각 저희가 이제 입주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지원 프로그램인데, 아까 이제 그 기획운영실장께서 얘기를 한 부분에 대한 창업에서부터 저희 연구개발, 사업화, 해외 진출까지 저희가 전반적으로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연구개발 부분이 사실은 뭐 기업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처음 스타트하는 부분에 대한 거는. 왜냐하면 지금 뭐 미중 무역 분쟁에서도 가장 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지재권인 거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이 기업이 이제 입, 그 단독으로 하기에는 좀 상당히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아이피 알앤디라고 해서 특허 전략 수립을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입주기업들 대상으로 해서 연 어, 열두 개 기업 정도는 저희가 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변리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체계적으로 좀 지원을 받고 싶다라고 하는 니즈들이 있는 기업들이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향후에 그걸 가지고 좀 더 사업하는 부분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들이 지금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일자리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제 여기 이제 또 인천 서구에 오시게 되면 또 뭐 개별적으로 기업들이 이제 조금 뭐 사정이 나은 기업들도 있긴 하지만은 좀 적, 조금 부족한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창업 박람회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이제 일자리를 뭔가를 우리 기업 이제 단지를 한번 오게 되면 이제 실제로 근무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여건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조금 보여주면서 어, 기업들하고 소통할 수 있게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사업화 부분 중에서 기업들이 제일 많이 이용을 하고 또 필요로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 중소기업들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 모든 부분에 전문 인력이 없어요. 그죠? 근데 뭐 경영인 하다 보면 뭐 법률적인 부분도 발생하고 아까 얘기했던 아이피 알앤디라고 해서 이제 특허 관련되는 부분도 발생할 수도 있고 마케팅 부분에 대한 것들도 있고 기술적인 어떤 어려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기업 닥터라고 해서 이제 약 전문위원들이 약 백 명 이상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그 전문위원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어, 컨설팅을 받고 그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대외 협력에 대한 부분들도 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어, 금년도 같은 경우는 뭐 인천 항만공사 그리고 인천 지역에 있는 롯데정밀화학이라고 하는 기업에서 나오는 이제 폐기물을 가지고 입주기업하고 연결해서 제품을 사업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또 이제 마지막 어떻게 보면 채 이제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자리가 잡혔다라고 하면 이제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뭐 기업이 저 본원에 직접 이제 해외 사업 아까 소개했던 부분들을 하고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저희가 중간에 조금 더 역할을 해서 그 기업들이 실제로 필요한 부분에 대한 것도 뭐가 어, 필요한지에 대한 걸 끌어내고, 아, 이건 이렇게 좀 더 하는 이 사업에 하고 맞다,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 좀 컨설팅을 해서 실제적으로 좀 더 본원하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사업에 대한 것들도 좀 더 어, 성공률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약 백삼십 개사가 지금 어, 입주해 있고요. 그리고 금년도 같은 경우는 조금 좀 특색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투자 유치 부분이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육백억 정도 됐는데, 이게 이제 계속 저희가 어, 투자유치 컨설팅사를 통해서 이제 기업을 이제 아이알부터 시작해서 스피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 그 끝나고 나더라도 수시로 이제 계속 저희가 어, 가지고 있는 그 브이씨, 에이씨에 대한 인맥을 통해 가지고 계속 어, 연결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이거는 뭐 다 되는 건 아니죠. 기본적으로 그거를 투자자 관점에서 그걸 맞출 수 있는 기업만 받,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환경기업들이 조금 제가 조금 아쉬워하는 부분들은 아, 내 기술은 최고인데 왜 안 되냐 이렇게 하는 기업들이 가끔 있는데, 어쨌든 이제 뭔가를 하다 보면 뭐 본인이 못 느꼈던 부분에 대한 것들 컨설팅을 통해서 사업에 대한 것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것들도 다시 수립을 하고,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 어, 연구단지 입주기업 지원 업무에 대한 것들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뭐 상담 부스 있으니까 혹시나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어, 그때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